오늘 말씀은 승리의 비결에 대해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믿음의 사람이 나옵니다. 승리의 사람, 바로 여호수아가 나옵니다. 믿음의 사람이고 승리의 사람이었어요. 이스라엘 지도자 모세는 사십 년 동안 그의 백성을 인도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가나안 땅을 멀리 바라보며 죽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이제 그 후에 지도자, 후계자로 여호수아가 세워집니다. 여호수아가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해 갔습니다. 그는 아무리 생각해도 자기가 그럴 모세만큼의 그럴 지도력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앞이 보이지 않았어요. 어떻게 될까? 이 수많은 사람들을 데리고 어떻게 갈까? 적은 어땠어요? 상대방은 강하고 포악했습니다. 그런데 내가 이 육십만 대중들은 다 오합지졸들이에요. 걸핏하면 모세를 죽였다 하던 사람들이에요. 걸핏하면 모세에게 왜 우리를 이끌고 나와서 이 광야에서 이 물도 없고 만나와 메추라기만 먹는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직접적으로 경험하고 체험했던 사람들, 그 사람들조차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우리를 그냥 외국, 애굽에 뒀으면 그래도 거기서 주어지는 부스러기라도 먹고 살지 않았겠느냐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렇게 모세에게 대들었고 모세를 죽이려고 했던 그들을 데리고 갈 생각을 하니 여호수아가 눈앞이 깜깜하죠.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불평하던 불신앙의 사람들, 도덕적이나 종교적으로나 형편이 없던 사람들, 또 경제적으로 정치적, 정치적으로 이야기가 안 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데리고 요단강을 건너서 가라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 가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불가능해 보였고 불안했습니다. 그리고 또 두렵고 고독했을 것이요. 여호수아가 누구랑 이야기하겠습니까? 누구한테 자기의 어려운 말을 하겠습니까? 리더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고독한 것이죠. 다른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는, 그러나 그것을 감당해야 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시, 하느니라 하시니라.
요단강을 건너가라고 하신 말씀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고 때로는 세상에 그 수많은 사람들의 말, 똑똑하게 많이 배운 사람들의 말은 다 안 된다 그러고 하면 안 된다고 하는 그런 말 가운데 우리는 누구의 음성을 들어야겠습니까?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완전한 지혜자이시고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우리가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무엇을 구하겠습니까? 옛날 모세도 백성들이 나를 믿지 않으니 무엇인가 달라고 하나님께 항의했습니다. 그렇게 성품이 좋던 모세도 화를 냈어요. 화를 냈어요. 여러분, 인간은 누구나 상황이 힘들어지고 어려워지면 화도 내고 또 분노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인간의 모습이에요. 우리가 성품이 어떻든 세상적으로 많이 배워서 또 훈련이 돼서 그것을 숨길 수는 있어요. 인간의 본성, 인간의 죄성을 숨기며 살 수는 있어요. 그런데 결정적인 순간에 다 드러납니다. 어떤 목사님이 큰 교회에 이제 좀 유명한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진, 그리고 또 거기에 굉장히 고상한 사람들도 많이 모이고 돈 있는 사람 많이 모이는 그런 곳에 갔어요. 사람들이 다 예배 드리고 나오면서 이제 서로 와 환하게 웃으면서 인사하는데, 지나가다가 어떤 맞은편에 오던 집사님이신지 권사님이신지 굉장히 우아한 차림에 좋은 거 많이 들고 있고 와 환한 미소를 짓던 분인데 지나가다 어깨를 살짝 부딪혔어요. 근데 갑자기 그 여자분이 화를 내면서 왜 자기를 치우고 가냐고 화를 냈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죄인이에요. 내 겉모습에 속지 말고 내가 어떤 화려한 곳에 큰 곳에 있으면 내 믿음이 큰 줄 착각해요. 아니에요. 내 모습을 깊이 바라, 바라, 바라봐야 합니다. 모세도 그랬던 것이죠. 나 자신도 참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구나. 여호수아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었어요. 하나님, 나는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모세가 늘 가지고 다니던 지팡이, 그 지팡이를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죠? 그냥 막대기예요, 막대기. 막대기지만 하나님이 동행하실 때 그 막대기는 뱀이 되었고 또 생수가 터지게 하였고 심지어는 홍해가 갈라지게 했습니다. 마른 막대기. 막대기에게 어떤 힘이 있고 능력이 있었던 것인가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바로 그런 막대기 같은 사람을, 아무 보잘것없는 사람을 들어서 쓰실 때 놀랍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는 것이죠. 또 믿는 사람들 중에서도 어떤 큰 대단한 것들을 갖춰야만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다라고 착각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 순종했을 때 하나님이 그 마른 막대기를 들어서 사용하시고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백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죠. 그래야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이죠. 능력 있고 힘 있는 곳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그저 가라 했을 때 순종하고 주님이 하라 했을 때 할 때 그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주님은 아무것도 주신 것이 없었어요. 그저 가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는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가라 하셨을 때 오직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승리의 비결이에요. 가라 하셨을 때 순종하고 있으라 할 때 있는 것. 그래서 찬양도 있죠. 주님 말씀하시면 나아가리라. 주님이 서라 하시면 서겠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야 할 태도입니다. 그때 우리를 통하여 주님이 승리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여호수아 앞에도 저 어마무시한 군사력, 저 경제가 큰 저 나라, 어떻게 저 나라를 이길까? 그런데 군대가 백만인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경제가 아무리 부흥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믿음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 것이에요. 주님을 믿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왜 망했습니까? 왜 심판을 받았습니까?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에요. 화려하고 좋은 것들, 눈에 보기 좋은 거, 먹기 좋은 거, 안목의 정욕, 육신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 우리를 살게 해주고 버티게 해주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쫓던 사람들도 다 그 영혼이, 자기의 영혼이 메말라 있음을 알아요. 자기의 마음이 공허한 걸 알아요. 자기의 마음이 없다라는 걸 알아요. 나 내 마음 빼앗겼구나. 우리의 마음, 주님이 말씀하시잖아요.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내 마음을 지키라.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면 다 빼앗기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사람을 외모로 보신다고 그랬나요?
사무엘을 세우시고 사무엘을 통해 다윗을 세우실 때 어땠어요? 사람들은 와, 키도 크고 외모도 출중하고 능력 있는 사람을 지도자로 세우려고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셨잖아요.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시는 게 아니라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것이에요. 우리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 앞에 다 있는지, 내 마음의 중심이 정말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께 가 있는지, 나를 인도하시는 성령님께 가 있는지를 우리는 보아야 할 것입니다. 내 마음 가운데 그래서 온전히 주님을 모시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의 보혈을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감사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나의 약함을 인정하고 그런 나를 보고 나를 묵상하는 게 아니라, 나를 묵상할 때는 어때요? 날마다 우울하죠? 나를 바라보면 어때요? 날마다 슬퍼요. 또 한, 한없는 구렁텅이로 떨어져요. 또 나의 환경이나 나의 모습, 나의 여건들을 보면 항상 다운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그때마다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 것이에요. 이게 믿음이고 이게 승리의 비결입니다. 우리는 항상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그 말씀을 붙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나를 의지 말고, 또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우리가 말씀을 근거로 말씀을 의지할 때 우리를 저 수렁으로 이끌어 가려고 하는 악한 사단 마귀의 궤계에 빠지지 않을 수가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래서 날마다 묵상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절망하지 말라는 거예요. 입에서 하나님 말씀을 떠나지 않게 하라. 시편의 말씀. 다윗이 어땠습니까? 다윗이 쫓겨다녔어요. 심지어 자기 아들한테까지 쫓겨다녔어요. 그때도 항상 주야로 주님 말씀 묵상하고 찬양했어요. 그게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이에요. 욕하고 비난하고 절망하고 한숨 쉬는 그 입은 계속해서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우리의 입술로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 오늘 말씀 여호수아 일 장 구 절만 보더라도 이것을 우리가 입으로 선포할 수 있잖아요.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은 생명이 있는 것이에요. 우리 영 안에 생명이 호흡하고 깃드는 것입니다. 항상 말씀을 읽고 외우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찬양할 때 승리하게 되고 우리의 영혼이 살게 되는 것입니다.
내 입술에서 허망한 말 하지 말고, 내 입술에서 저주가 나오는 말을 하지 말고 그리스도 안에서 항상 주님의 말씀을 선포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말씀을 선포해야 되는 거예요. 그 말이 곧 나이기 때문이에요. 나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마음을 지키고 우리의 말씀 가운데서 날마다 생명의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시고 약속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말씀을 하신 것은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고 우리가 고백하잖아요. 먼저 하나님은 말씀하세요. 약속하세요. 그리고 그 말씀을 이루어 성취하시는 분이세요. 우리의 생각으로는 아 어떻게 어떻게 할 수 있어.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이 백 세까지 아이를 낳지 못할 때 아브라함에 찾아와서 저 하늘의 별들보다 더 많은 자손을 주겠다고 하셨잖아요. 그게 결국 누굽니까? 우리예요, 우리. 하늘의 별들보다 많은 하나님의 자녀들, 주의 백성들이 지금 이 땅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시고 이루시고 역사하시는 분이세요. 그 약속을 들어주시는 분이세요. 내 발바닥으로 밟는 땅을 다 내게 주었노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다른 우리가 아니 무슨 말씀만으로 어? 말하고 안 지키면 어떡하냐. 그건 인간들이죠. 죄 많은 인간들이지요. 또 어떤 문서나 공증을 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지만 그건 인간들의 속셈이고 인간들의 죄된 본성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면 지키세요. 그 땅을 내게 주었노라. 이 약속 위에, 이 약속의 말씀 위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고 서 있는 것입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을 통해 말씀하신 그 구원자, 그 어린 양, 십자가를 지고 가는 그 어린 양, 곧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그 예수님, 그 말씀을 이루어 성취하셔서 우리를 구원하게 오신 그 예수님 또한 말씀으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안 보인다고 안 믿겠다는 사람들은 정말로 바보들이에요, 바보. 하나님 말씀으로 역사하시고 오늘날에도 구약과 신약을 통하여 우리에게 나타내 보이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직 이 약속에 대한 믿음으로 우리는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믿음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나 자신이 아닌, 나의 허물과 죄가 아닌, 이미 이것은 어떻게 됐습니까? 십자가로 넘겨졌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그 피로 우리가 죄 용서함 받고 구원 받았단 말이에요. 그러나 아직도 이것에 대한 믿음이 없고 확신이 없다면 이 기초부터 바로 세워야 되는 것이죠. 반석 위에 세운 집, 하나님 말씀으로 반석 위에 세운 집은 날아가지 않아요. 어떠한 역경과 풍파가 와도 날아가지 않아요. 그러나 이 반석이 제대로 되지 않고 모래 위에 지어진 집은 바람에 날아간다고 했습니다. 먼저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은 나의 죄를 용서함, 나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해야 되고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믿음이 없었던 거, 하나님, 내가 주님 바라보지 않았던 거 회개하고 용서해야 되는 거예요. 이 세상의 그 어느 것에도 소망이 없습니다. 이 세상은 다 있다 없어질 것들이에요. 아무리 똑똑한 사람들, 아무리 말주변이 좋은 사람들, 아무리 돈이 많은 사람들, 그 사람들을 의지한다고 살 수가 없는 것이에요. 우리는 이 세상 소망 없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소망을 주신 하나님 바라보고 믿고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는 곧 세상이 끝날 날이 와요. 예수님 다시 오신다고 말씀하셨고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게 뭡니까? 말세의 때. 지금이 바로 이 말세의 때입니다. 사람들의 기준이 사라졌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보지 않아요. 그래서 남자가 남자를 사랑하고 여자가 여자를 사랑하는 성경에 나오잖아요. 그럴 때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세상의 사람들은 그 기준을 다 무너뜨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끝까지 주님 말씀을 지키고 의지해야 됩니다. 그래야 구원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냥 예수 믿고 믿는다 치고 교회 나와 있다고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구원이 그렇게 쉽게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요단강을 건너야 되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건널 때 어때, 어떤 기분이었겠어요? 나 죽었다. 나 죽었다. 그러니까 나 죽고 예수님이 살아야 구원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이 믿음이 강하게 믿어지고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믿음은 바로 순종인데 이것은 그냥 관념이 아니에요. 관념 믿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명상하는 게 아니에요. 중언부언하는 게 아니에요.
성경의 말씀은 실제하고 살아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성령의 검이라고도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양날선 칼과 같아서 우리의 영과 혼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 하셨어요. 우리 안에 있던 이전의 생각들, 이전의 가치관들, 내가 자라왔던 환경 중에 있었던 세상적인 인간적인 생각들, 아픔들, 상처들이 다 십자가 앞에서 주님의 말씀으로 치유함 받아야 하는 것이에요. 나아만 장군이 문둥병에 걸렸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그냥 나 장군이다, 나 아무도 못 건드려 라고 계속 버텼다면 살 수 있었나요? 아니요. 저 물에 들어가 일곱 번 씻고 나와라 했을 때, 순종했을 때 그 문둥병이 나았습니다. 기적이 일어난 것이에요. 우리도 하나님 앞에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문둥병이 바로 뭐예요? 오늘날 죄예요, 죄. 우리에게 끊이지 않는, 우리의 덕지덕지 붙어있는 죄. 죄 곧 죄의 열매가 아니라 나 곧 죄. 이 죄를 씻으려면 십자가 앞에 먼저 죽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순종하고 가라면 갈 때 주님이 역사하셨던 것처럼 우리 안에서도 날마다 주의 말씀을 묵상하고 이 마지막 때에 심판이 있다라는 것을 잊지 말며 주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며 살아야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되십니다. 그러나 그 아버지가 우리가 다른 길로 갔을 때, 곁길로 갔을 때 그냥 두시면 사실 그게 저주받은 거예요. 내가 예수님 믿어도 내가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데 아무 일도 안 일어나면 사실 그게 두려운 것이에요. 내 안에 핍박과 환난과 역경이 있다라는 것은 내가 십자가의 길을 잘 가고 있구나, 내가 주님을 잘 따르고 있구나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부귀 영화를 누리려고 이 땅의 교회들이 많이 복을 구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복을 받았어요. 세상적인 복이죠. 그러나 그게 하나님 주신 것을 믿고 감사하며 그 재물을 온전히 하나님 앞에 맡길 때 하나님 더 크게 은혜 주시는 것입니다. 부가 나쁜 게 아니에요. 세상에 잘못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구약에 있던 수많은 사람들 다 부자였어요. 아브라함도 엄청난 부자였어요. 그러나 그 부에 내 마음 빼앗기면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부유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십자가로 완전히 처리된 나의 옛 자, 그리고 십자가로 승리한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이 분명 복을 주세요. 그 복을 받으시고 누리시고 사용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